저는 아들 셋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신기한 건 이 아들들의 넘치는 에너지와 저의 차분하고 정적인 에너지가 큰 충돌 없이 잔잔한 평화를 유지하고 있고 그 잔잔함은 지금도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들 셋 키우는 집이 이렇게 평화로워도 되나? 제가 정말 많이 느끼고 자주 느끼고 또 저마저도 항상 궁금했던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또 세 아이들을 키우면서 화를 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차분하고 온화하고 다정하고 친절한 저의 성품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이기도 하지만 아이들에게 화낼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잘못했어도 단호하게 훈육하면 그만이고요. 남자아이들이라서 길게 말 안 해요. 길어지는 순간 잔소리가 되더라고요. 어린 아이들 키우면서 더더욱 감정이 조절되지 않아서 아이의 잘못과 상관없이 크게 화를 내며 분노 조절을 하지 못할 때가 많죠. 사랑스러운 내 아이에게 쏟아놓지 않아야 할 모진 말을 다 퍼붓고 나면 그제서야 시원해지는 경험들 다들 있지 않으신가요? 아이에게 화를 내고 짜증내는 것과 아이를 훈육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더라고요. 엄마 자신이 아마 잘 알 거예요. 나중에 정신이 들어 후회해봤자 이미 엎질러진 물이 되고 작고 어린 내 아기는 그래도 괜찮다며 아랑곳하지 않고 여전히 내 품을 파고들며 엄마의 사랑을 갈구합니다. 그러고 나면 이 예쁜 아이에게 무슨 짓을 했나 후회하고 자책하는 거죠. 밤에 잠든 천사 같은 아이의 얼굴을 쓰다듬고 바라보면서 흘렸던 자책의 눈물 다들 흘려보셔서 잘 아시죠? 아이에게 화를 내면 멈춰지지가 않아요. 할 말 안 한 말 모질게 다 쏟아놓고 나면 그제야 후회돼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별말을 다 하면서 아이를 겁박하고 협박하게 돼요. 그 고민을 털어놓는 엄마들을 보면서 측은한 마음이 들었어요. 뭐랄까, 저는 이미 그 경지는 뛰어넘었거든요. 이전에도 저도 자주 실수한 부분이긴 하지만 어린 아이들에게 있는 대로 짜증을 늘어놓을 때가 많았던 미숙한 엄마였거든요. 글쓰기를 하면서 자아 성찰과 내면 치유를 경험하게 되면서 건강한 자아를 찾게 된 것도 크게 한몫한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이유 없이 짜증을 내고 있을 땐 내 마음과 감정을 먼저 돌아봐야 해요. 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짜증이 나는지, 왜 아이의 행동을 보면서 답답하고 화가 나는지, 마음이 요동치게 하는 엄마의 상처와 건강하지 못한 감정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글쓰기를 통해서 자꾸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것이 감정일기를 써보는 겁니다. 바로 내 자신에게 솔직해져 보는 거예요. 나 자신에게 직접 이야기하듯이 다정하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포인트예요. 나 오늘 이런 일이 있었는데 굉장히 짜증이 났어. 왜 그 일이 짜증이 나게 했을까? 하면서 내 솔직한 이야기를 따라가 보세요. 속상하고 화날 때마다 애꿎은 아이들에게 화풀이하지 마시고 엄마 자신의 감정을 들여다보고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소중한 내 아이에게 화낼 일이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엄마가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곧 가정의 평화요, 모두의 평화가 되지요. 엄마의 기분이 집안 분위기를 좌우하게 되죠. 우리 아이들은 엄마의 불완전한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눈치 보게 됩니다. 그럼 집안 분위기가 너무 삭막해지지 않나요? 그런 인식이 쌓이면 집에 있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혹시 집에 있기 싫어한다면, 자꾸 밖으로 겉돌고 있다면 그런 부분에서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꾸준한 글쓰기를 통해서 자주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 자신을 돌아봐준 엄마는 절대로 병들 수 없어요. 저는 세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한 번도 육아 우울증을 겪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늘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세 아이가 복닥복닥 내 손 안에서 건강하게 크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따뜻함과 상냥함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 마음껏 사랑해 주었습니다. 엄마인 내가 나 자신의 연약함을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미숙한 내 모습까지 사랑하고 보듬어 줄 줄 아는 힘이 생겼어요. 그 힘은 소중한 내 아이들에게 화를 낼 수 없게 만들었어요. 나도 여전히 이렇게 미숙한데, 나도 여전히 이렇게 연약한데, 아직 어린 내 아이들이 미숙한 거 당연하지, 잘 못하는 거 당연하지 하면서 의연하게 넘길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책 읽으면서 배운 유용한 팁과 육아 노하우를 있는 대로 동원해서 세 아이들을 열심히 키웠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요, 세 아이들을 책 육아로 키우면서 많은 책을 읽어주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참 아쉬운 건 더 많은 책을 읽어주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키우려고 참 많이 노력했어요. 어린 아이들에게 유튜브 보는 시간에는 꼭 말씀 암송 chant를 보여주었어요. 다 함께 신나게 찬양하고 말씀 암송하며 어른 찬양도 많이 들려주었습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잖아요. 늘 찬양이 흘러넘치는 우리 가정은 더없이 평화로웠던 것 같아요. 어릴 땐 잠자리에서 세 아이들에게 성경 말씀도 들려주었고요. 아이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교독하며 유년 시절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본 만화책은 파워바이블이에요. 세 아이들이 열심히 보다 보니까 파워바이블은 온 책이 너덜너덜해져서 멀쩡한 것이 별로 없어요.
처음에 만화책을 보는 게 좀 못마땅하기도 했는데 어느 날 아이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방대한 성경 배경 지식을 확인한 순간 만화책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님을 깨닫게 되었고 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 아이들은 설교 말씀도 잘 듣고요. 또 교육부서에서 꽤나 수준 있는 성경 골든벨을 할 때에도 항상 1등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멋진 아이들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말씀을 먼저 먹이고 말씀을 먼저 먹고 아이들에게 먹이는 엄마가 되세요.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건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들려주고 새겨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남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인 저도 항상 아이들 앞에서 성경책을 읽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은 스스로 성경책을 곧잘 읽고는 해요. 중학생인 큰아이는 아침에 10분 꼭 시간을 내서 혼자 성경책을 읽고 갑니다. 그걸 안 하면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다고 해요. 대충 읽은 날은 엄청 자책하면서 내일부터는 정독할 거라고 스스로 다짐하기도 합니다. 신명기 6장 7절 말씀에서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려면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도 많이 드렸어요. 하나님, 제 안에 말씀이 많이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많이 알게 해주세요. 뭘 알아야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죠. 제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있게 해주세요. 제가 그런 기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를 만들어 가셨는 줄 아세요? 말씀을 매일 읽게 하시고 교회에서 봉사하며 설교를 하게 하시고 그 설교를 통해서 더 깊이 있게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게 하시더라고요. 설교 말씀에 더 집중하여 듣는 은혜를 주시고 또 설교 노트를 기록하며 말씀을 마음에 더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에요. 생각지도 못한 어성경 강사 과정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하게 하셨습니다. 저의 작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6장 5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이게 부모로서 아이에게 해야 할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지 아세요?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네, 신명기 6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크고 아름다운 성읍은 가정을 뜻하는 것 같아요. 이 가정을 저에게 주시고 또 내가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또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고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배불리 먹이시고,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이란 사랑스럽고 복된 이 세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음이 오늘 저에게 성취된 것만 같아요. 또 남편은 대기업에서 부족함 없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이렇게 축복의 말씀도 너무 중요하지만요. 이 사실을 떠나서 우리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잘 자라고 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예배도 잘 드리고 주어진 시간을 성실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은혜이기도 하지만요. 엄마인 제가 가정에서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강론한 사실입니다. 화내지 않고 아이들을 키우는 비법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인데 잘 알면서도 잘 대접해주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럴 땐 아이를 탓하지 마시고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어딘가 병들어 있다는 신호거든요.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려면 이 순종할 만한 존경심이 일어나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하는 것도 우리의 사명이 아닐까요?
야, 기분 좋다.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에베소서 6장 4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 또한 우리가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인 거죠. 그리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이죠.